오늘은 애플이가 다시 한번 먹방으로 돌아왔어요. 저번 동영상은 레이님 인터뷰 그리고 마녀성 쳐들어가기였는데 여러분 마녀성 쳐들어가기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레이 인터뷰를 보셨으면 아시겠죠? 그 의문을 열려라. 자, 오늘은 외국 과자 소피에토라고 써있다고 하네요. 자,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요. 초코가 들어있고요. 겉은 바삭바삭해요. 제가 먹었고요. 이 안에는요, 저 봉지 안에 과자가 들어있는데 과자가 그렇게 양이 많진 않아요.
유감스럽게도 현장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말았습니다.
네.
벌써 전 세계 사람들은
근데 이렇게 과자가 많진 않지만 저는 이 과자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. 동생 거지만.
두 손 모아 한마음 한뜻으로 빌고 있죠.
정말 맛있어요.
우리 엉클 그랜파와 치즈 피자 친구가 오늘을 넘길 수
저는 이 과자를 추천합니다. 점수는
지금 내가 가장 마음 아픈 게 뭔데요?
100만점!
나랑 가장 친한
줄 수 있는 점수를 다 주도록 하죠. 너무 행복해요, 이 맛이. 아, 이런 맛있는 과자는
저도 알아요.
처음이에요.
이 피자 스티브는 세계적인 유명 인사니까. 저 사람들이 이제 불쌍해서
오늘따라 방송이 일찍 끝나네요. 뭐 그래도 일찍 끝나면 좋은 거겠죠? 그럼 저는 과자를 먹으면서 빠이빠이.
백진주색으로 이걸로 주세요.
빠이남.